여기를 쫙 이쪽으로 드러내요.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방어 자세의 반대예요. 나의 약함, 나 힘들어 어려운 걸 드러내는 거예요. 자, 나 힘들어. 쭉 여기를 쭉 늘어나죠? 그리고 여기에 내 어려움, 나의 슬픔, 나의 고통, 나의 번뇌가 있다고 상상을 하시고요. 걔를 이렇게 천천히 뭐 설설 풀어줘도 되고요. 느낌대로 하세요. 이렇게 좀 쓰다듬어 줄까? 아이고 고생이 많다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편안하게 한 팔 들고 있으면 팔 아프잖아요. 그럼 반대판 또 쭉 펴주면서 이걸 여기를 또 달래주세요. 이걸 몇 번 하다 보면요, 뭉클한 감정이 훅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진짜 여기 내 감정이 있네. 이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그걸 잘 달래고 풀어보세요. 또 이쪽으로. 느낌이 뭐냐면 보살펴 주는 거예요. 오랫동안 내 옆구리에 감추고 있던 나의 오래된 번민, 분노, 두려움, 이걸 풀어주세요.